안녕하세요, 포라입니다. 모동숲이 발매된 지 벌써 5주년이 되었는데요. 올해 하반기에는 스위치2와 함께 모동숲 후속작이 나온다는 소문도 무성하죠. 그런데 아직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셀프로 새로운 게임 느낌을 만끽해보기 위해 제 섬을 리셋하려 합니다. 일단 리셋을 하고 나면 진호를 해야 합니다. 엥? 이거 규칙인데 모르셨어요? 진호 안 하고 이륙하면 나중에 위시 주민 못 만나요. 혹시 속아버린 동린이 있어요? 미안하니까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형 노가다에 대한 팁, 특히 저처럼 항공뷰에 집착하는 분들을 위한 꿀정보, 제 노가다의 산물을 바칩니다. 우선 동린이들을 위해 지형 노가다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 드릴게요. 화면에 보이는 이 요소들은 지금 이 순간에만 선택할 수 있어요. 동숲 생활 내내 함께할 내 섬의 특징이 되는 거죠. 뭐가 좋은지, 어떤 점이 불편할 수 있는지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왼쪽에 나오는 동그란 큰 곳에만 건물을 올릴 수 있어요. 해변에 잔돌이 있으면 다닐 때 걸리적거려요. 해안선이 너무 구불거리면 다닐 때 불편해요. 안내소 위치가 비행장과 너무 가까우면 꾸미기 어려울 수 있어요. 이 외에도 부두의 길이나 비밀 해변의 위치, 비행장의 색깔, 특산물의 종류도 있지만 저는 이것들은 취향의 영역이라 생각해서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도 취향의 영역일 수 있지만 모르고 시작했다가 나중에 불편해서 눈물을 머금고 리셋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참조해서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건 좀 고인물의 영역 같은 심화편. 나는 통신을 자주 해서 항공뷰가 신경 쓰인다. 아니면 난 솔플하지만 그래도 내 항공뷰 내가 보니까 신경 쓸 거다 하시는 분들, 광장이 안보이는 항공뷰 지형들 알려드릴게요. 먼저 항공뷰는 비행장의 위치에 따라 이렇게 대각선으로 결정되고 이 내용을 바탕으로 아주 쉽게 구분할 수 있는 지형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형들만 노리기엔 확률이 너무 낮잖아요. 게다가 우린 항공뷰만 보는 게 아니라 원하는 게 많은 완벽주의 주대들이라 자칫하면 진호만 하다가 동태기가 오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왔어요. 항공뷰. 애매해 보이는 지형들 다 들어가서 확인해봤으니 여러분은 그냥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누르고 댓글로 사랑해요 포라 외쳐주시고 좀 더 높은 확률로 진호 시간 단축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참고로 하트 모양 연못은 나중에 만들 수 있으니 이 하트만 노리고 진호하지는 마세요. 하트 연못을 평생 내 섬에 남겨둘 게 아니라면 말이죠. 그리고 제가 직접 다니면서 새로 찾은 지형도 살펴볼게요. 어때요? 이 지형은 지도로만 봤을 때는 아리송했는데 막상 확인해보니 광장이 완벽하게 안 보이죠? 마지막으로 나는 살짝 귀퉁이만 보이는 정도는 타협 가능하다 라고 생각하시게 될 여러분의 혹시 모를 미래를 위해 살짝 보이는 지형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이 정도로 보이는 지형은 섬 꾸미기를 하며 절벽을 쌓거나 나무를 심는 정도로 가릴 수 있어 보여요.
살짝 보이는 지형까지 타협하면 종류가 꽤 많죠? 지노 시간 단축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전 얼마나 걸렸게요? 저는 타협을 안 해서 457번째에 이륙했으니 1트당 약 2분 잡고 15시간 걸렸습니다. 15시간 만에 이륙한 소중한 제 섬은 짜잔! 하트 연못 섬입니다. 에? 하트 노리지 말라 하지 않았냐고요? 아, 저는 하트 연못 평생 안 없애고 박제해둘 거거든요. 영원히 내 섬이 하트 연못 섬이라고 알 수 있게. 저는 정보 없이 확실한 지형들만 노리느라 시간이 오래 걸렸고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껴드리기 위해 제가 부텐도 리셋해서 노가다 해가며 찾아두었으니 부디 지역 노가다 조금만 하고 즐거운 동숲 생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설레는 마음으로 이륙한 섬에서의 첫날에 대한 소소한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빨리 플레이하고 싶은 동린이들을 위해 미리 팁을 드리자면 주대의 텐트는 안내소 가까이에 설치해주세요. 과일은 3일마다 다시 생기니 다 털어서 주워주셔도 되는데 전부 팔지 말고 20개는 남겨주세요. 이외에도 리셋한 고인물분들도 쾌적하게 스토리를 공략하실 수 있게 소소하지만 효율적인 팁들 제가 실전으로 보여드릴 테니까요. 저랑 같이 즐거운 동숲 생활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